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오늘은요, 조개 먹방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물론 제가 게임 방송과 법률 상담 방송을 주로 하고 있지만 본의 아니게 먹는 모습을 굉장히 자주 보여드리다 보니까 음식 협찬이 심심찮게 들어옵니다. 솔직히 말하면 들어오는 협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식재료예요. <laughs> 나 먹방 비제이로 지-, 전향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오늘 먹방 협찬은요, 오늘 약간 좀 스케일이 굉장히 글로벌합니다. 네, 빈 냄비가 올라와 있죠? 굉장히 글로벌한 오늘 먹방이 될 거예요. 무려 러시아에서, 네, <laughs> 러시아에서 올라온, 어, 조개입니다. 러시아면 내려와야 됐다 그래야 되나? <laughs> 네, 어떤 조개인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어, 조개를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는 클래미라는 협찬사고요. 북방대합, 북방대합, 이름이 어려워. 어, 속칭 웅피라고 불리는 조개입니다. 어, 이 조개는요, 일단은 러시아에서 수입이 된 다음에는요, 식약청에서 정밀 검사를 해서 선별을 하고 한 사, 오일에 걸쳐서 이루어진대요. 이번에 러시아에서 따끈따끈 들어온 조개를 제가 받았습니다. 네. <laughs> 바로 이 조개인데요. 저는 사실 조개라 그래가지고 조개국이나 조개탕 끓여 먹으면 되겠다, 뭐 칼국수 먹방을 좀 해볼까 막 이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거 뭐 칼국수 끓이는 조개가 아니고 이거는 말 그대로, 어, 물을 붓고 끓여야 하는 그런 조개예요. 어, 저는 조개 요리를 전혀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 조개를, 어, 제가 오로지 한 건 그냥 조개를 수돗물에 담갔어요. 조개를 이렇게 수돗물에 담그고, 이 수돗물에 담가서 해감을 좀 하려고 했는데, 어, 이게 조개에다가 뭐 이렇게 소금 같은 걸 안 타고 그냥 맹물에 담갔는데 이래도 되는지는 솔직히 알 수 없습니다. 네, 조개 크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진짜 조개 받고 깜짝 놀랐다. 조개가 뭐 이렇게 커요? 이만해요. <laughs> 내 얼굴 보이냐? 내 얼굴 보이냐? <laughs> 어, 조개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만해요. 네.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여자치고 손이 되게 큰 편이거든요. 이건 약간 조개라기보다는 우리나라 왜 예전에 제가 그 엠비씨 빛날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백합을 잡으러 간 적이 있어요. 백합이 이 정도 되는 크기, 이거보다 조금 작은 조개인데 제가 이 백합 촬영을 가서 촬영이 엔지가 났어. 그리고 굉장히 고생을 해서 결국은 그 조개집에다가 백합을 따로 구입을 해가지고 조개 캐는 장면을 찍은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백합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채취가 잘 안 돼. <laughs> 근데 이거는 이제 러시아산 조개고요. 어, 러시아가 뭔가 이렇게 다 큰가 봐. 어, 여자들도 막 이렇게 키가 막 길쭉길쭉 하더니 조개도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음, 아직은 입을 거의 안 벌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물이 끓으면, 음, 제가 요 조개를 한번 요 끓는 물로, 물이 끓겠지? 오늘 안에? <laughs> 어, 지금 물이 끓으면 요 조개를 그냥 이 끓는 물 안에 그냥 퐁당 담글 거예요. 음. 우리나라의 조개가 이렇게 제가 직접 조개 채취를 해본 바로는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음, 백합을 채취하러 촬영을 갔었는데 진흙에서 촬영, 그 백합이 안 나와가지고, 어, 가게에서 산 백합을 <laughs> 넣고 그걸 채취하는 장면을 찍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그만큼 우리나라 조개가 잘 안 나온다고 합니다. 러시아산 조개를 이게 식약청에서 검사를 한대. 이게 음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끓는 물에다가 조개를 바로바로 넣어서 제가 즉석에서 조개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처럼 요리 못하는 사람은 이런 재료가 좋아요. 음, 그냥 물에 데치기만 하면 되는 것들 있죠. 이런 걸 저는 아주 좋아합니다. 자, 노래 한 곡 들으면서 물 끓는 걸 좀 기다려 볼게요. 조개한테 노크해. 낭낭낭낭 문 열어줘. 낭낭낭낭 문 열어줘. 조개 끓인 물에요. 칼국수를 삶아 먹어야 딱인데. 그러니까 이 조개 요리를 하실 줄 아는 분들은 이 조개 끓는 물을 이렇게 그 모래 같은 거 가라앉고 나면 그 맑은 물에다가 칼국수를 이렇게 삶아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호박 같은 거 넣고. 근데 어, 제 생각에는 이게 조개가 크기가 너무 커서 지금 제가 조개를 네 개를 갖고 왔거든요. 제 생각엔 이거 한 두 개, 세 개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요. 조개가. 아, 이렇게 큰 걸 보내시면 어떡해요, 클래미님. <laughs> 미스터 비제이님, 아나님 원래 직업이 뭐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게 문제입니다. 제 직업은 아나운서고요. 어, 부업으로 교수를 하고 있었죠. 음, 겸임교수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프리카티비가 꽤 재밌어 보이길래 아프리카티비에서 스피치 강의를, 스피치 강의와 법률 상담을 했었어요. 변호사님과 함께. 근데, 어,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먹방을 합니다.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게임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뭔가, 어, 제 직업이 상당히 저도 제가 무슨 일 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나 뭐 하는 사람이냐? <laughs> 이상하게 자꾸 협찬으로 먹을 게 계속 들어와.
자, 현재 시청자 수는 백오십삼 분, 어머, 안녕하세요. 곳에 또 한 열 분 더 들어오셨네요. 백오십삼 분이 이아나가 조개를 대체 언제 만들어 먹나 지금 구-, 지켜보고 계신데 <laughs> 큐브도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네, 지켜보고 있는데, 어, 물이 끓어야 돼. 꿈꽃님 어서 오세요. 예, 물이 끓으면 이 대왕 조개를, 어, 지금은 이제 수돗물에 해감 중이에요. 그냥 차가운 수돗물에 그냥 배송된 조개를요. 이게 조개가 일 킬로그램 단위로 판대요. 일 킬로그램 단위로 파는데 배송된 조개를 그냥 수돗물에 퐁당 담궜습니다. 음, 제가 한 건 그게 다예요. 배송된 조개 수돗물에 퐁당 담그기. 그래서 이게, 어, 물이 끓고 나면 그냥 저의 요리 계획은 이겁니다. 아무것도 넣지 않은 그냥 끓는 물에, 어, 그냥 조개를 퐁당 담글 거예요. <laughs> 조개가 익어서 나오면요, 거의 스테이크만한 크기일 것 같아요. 그죠? 지금 기대가 되게 많이 돼요. 저도. 아, 우리 큐브 맞아주시는군요. 미키님 어서오세요. 큐브도 지금 조개를 본 그 순간부터 자리를 안 떠나고 지금 조개 맛볼 생각에 굉장히 신나 있거든요. 자, 어디서 협찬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네, 조개 전문은 클래미라는 회사고요. 어, 클래미 점 씨오 점 케이알을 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참조개, 돌조개, 칼조개, 뭐 민들조개, 웅피조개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지금 홈페이지 상에 나와 있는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인 웅피조개. 이게 이번에 새로 들어왔대요, 러시아에서. 음, 그래서 요게 딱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요 씨에스센터 전화번호도 함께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공일공 구오사공 이공육사고요. 제 생각에는 이 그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주문하는 게 제일 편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조개 협찬사 잠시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러시아산 조개, 러시안 조개. 어, 방사능은 요즘 일본 아닙니까? 일본산 해산물은 되도록 먹지 말라는 이야기를 얼핏 들었는데 그것도 저는 이제 뭐 확실하진 않고요. 네. <laughs> 안녕. 아, 반갑습니다. 아, 찡얼님 어서오세요. 뜨람님 반갑습니다. 네. 조개 오픈해보세요. 잘 익었나 볼게요. 아니, 조개를 여기다, 어, 이제 물 끓는다. 너 연기 나는 거 보이죠? 자, 조개를 넣을게요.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예요? 혹시 조개 뭐 익힐 줄 아는 분, 요리할 줄 아는 분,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건가? 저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니까, 네, 그냥 이렇게 넣을게요. <laughs> 정말 저한테 식재료가 뭐랄까, 협찬이 자주 들어오는 이유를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제 생각에는 제가 요리를 잘해서 협찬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제가, 어, 잘 먹어서 협찬이 <laughs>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조개를, 어, 끓는 물에 담궜고요. 해감한 물은 아래쪽으로 내려놓을게요.
그냥 이게 다예요. 모든 과정이. 어, 조개를 수돗물에, 차가운 수돗물에 해감해서, 어, 그냥 이렇게, 뭐랄까, 음, 끓는 물에 담그면 끝? <laughs> 근데 나 오늘 운동하고 와서 운동복 입고 있어요.
Okay, boys and girls.
조개야, 빨리 익어라! 조개야, 익어라! 자, 여러분들 지금 이아나 협찬받은 조개 찌고 있는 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근데 이 조개 언제 익어요? <laughs> 추천해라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 조개가 이렇게 입을 딱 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딱! 딱! 그거 하고 헉헉대는 거야. 체력이 저질이에요.
두 눈이 만나면 심장이 쿵. 어머나 어머나.
자, 여러분 드디어 조개가 완성이 됐어요. 일단은 끓는 물에 조개를 끓여가지고 그 끓는 물만 버리고 그대로 갖고 왔거든요. 근데 벙어리 장갑과 손가락 비닐 이거를 음 그러니까 이게 음 그러니까 이게 음 에헤 <laughs> 에헴 이게 그러니까 어 이거 어떻게 까야 돼 이거를. 아 오, 그냥 쉽게 까지는데? 어우, 애들이 이게 러시아산 조개인데, 뭐랄까, 이게, 어, 아, 색드립을 치면 안 되지, 참. 음, 색드립 치면 안 돼요. 협찬 방송인데. 어, 뭐, 이렇게. 진짜 여러분, 진짜 채팅창에 색드립 조심하세요. 뭐, 우와, 잘 벌리네요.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협찬 조개, 협찬사 사장님이 보고 계세요. 네. 어, 막 속살이 하얗네요. 이런 것도 조심해서, 네. 오해하지 않게 드립을 쳐주시기 바랍니다. 와, 엄청나다. 크기가 어마어마하다. 일단 접시 한번 꺼내볼게요. 와, 대박이죠? 와, 이거 약간 요 반만한 게 새조개예요. 요 반만한 게 요만큼이. 새조개 한 두 마리 크기? 자, 여기에다가 이거를 지금 고양이 옆에서 난리 났고요. 네, 옆에서 고양이 난리 났고요. 자, 이거를 잘라가지고 들리는 거 아니야? 아, 지금 고양이 난리 났고, 고양이 난리 났고. <laughs> 초고추장을 제가 이제 엄마 집 가가지고 초고추장 훔쳐왔어. 먹어볼게요. 아, 우리 서든어택님 안녕, 반갑습니다. 아, 자르지 말고 원샷 하라고. 너무 커, 원샷 하기에는. 너무 커, 너무 커. 아, 우리 고양이 난리 났네요. 한 입 달라고. 어, 줄 거 같니? 언니, 일단 언니가 한 입 먹어보고. 언니 한 입 먹어보고. 와. 와, 미쳤다. 쫄깃쫄깃. 쫄깃쫄깃. 오동통통. 아, 지금 채팅창에서 조개는 간장이요. 근데 저는 모든 회나 이 해산물을 다 초장 찍어 먹어요. 고기는 고추장. <laughs> 자자자자자자. 야, 이거는 이거랑 비슷하게 생긴 녹색병에 들어있는 알코올을 뭔가 흡입하면 정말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건배! 건배! 음, 카! 아하! 야, 큐브야, 넌 안 돼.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근데 사실 고양이들이 조개 좋아해요. 고양이 사료 중에 음, 조개살 맛이 있거든요.
와. 음. 어우. 어, 내 조개 누가 다 먹었어? 와. 아니, 채팅창에서도 지금 제 먹방 보시면서 먹고 계신데요. 음, 사진 아직 안 왔습니다. 음, 사진 보내주세요. 아, 근데 이거 확실한 건, 이거 네 개 먹으면 배부르겠네, 조개가. 조개가 크네, 진짜 크네. 와. 그리고요, 다 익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져요. 깔끔하게 그냥 딱. 아, 우리 서든어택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조개 한 입 어떻게, 아, 오빠, 아. <laughs> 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 러시아산 조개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아, 아. <laughs> 아우, 막 고양이 옆에서 애교 장난 아니네요. 어우, 야, 간장에다 찍어 먹어보라고. 어, 저는 초장. 저는 곧 죽어도 초장. 그리고 이게 그 내장 있잖아, 내장. 이게 조개가 크니까 내장도 그 맛이 그대로 나요. 맛이 그대로 나는데 그 조개 내장 맛이 되게 고소해. 어, 너무 맛있다. 그리고 요 끝에 이, 이거 뭐라 그래요? 이 빨간 부분 있죠? 이거는 정말 영락없이 그 새조개 샤브샤브 그 맛이에요. 쫄깃쫄깃. 그리고 이 내장은 고소 고소 고소. 음, 너무 맛있다. 서든어택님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큐브짐 필살기 쓰고 난리 났어요. 한 입만 줘봐. 한 입만. 고양이도 한 입만 줘봐. 알았다. 자, 진짜 내가 원래 여러분 고양이가 사료에 조개 사료가 있어요. 어, 원래 고양이가 조개를 먹어도 괜찮습니다. 어. 자, 한 입 딱 줄게. 먹어봐. 너 먹방의 기본 알지? 리액션이 좋아야 된다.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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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고. 자, 리액션. 자, 리액션. 더 찾고 있어. <laughs> 더 찾고 있어. <laughs> 더 없냐고 더 찾고 있어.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음.
어, 대박. 입맛 따시는 거 봐요. <laughs> 음, 이거 저 그 아무것도 넣지 않은 물에 그냥 끓이기만 했는데요. 간이 조개이기 때문에 다 배있으니까 저는 혹시나 뭐 소금물에 끓이거나 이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수돗물에 해가면서 음, 그냥 끓는 물에 집어넣고 끝. 아, 우리 서든어택님 감사합니다. 큐브는 슈퍼 냥이가 확실함. 조개, 그, 고양이 사료 같은 거 보면 조개 맛이 있어요. 조개 맛이. 음. 한 입만 더 줘볼까요? 아, 우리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광희님. 네. 원래 고양이들이 조개 좋아해요. 음. 아, 진짜. 아, 먹방 디제이라 너무 행복하다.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아, 우리 깡패님 라바라바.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두 개. 벌써 두 개 먹었어? 세 개째. 어, 우리 알파고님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조개는요, 남자와 둘이 먹으세요 하셨는데, 소개팅이나 한 판 시켜주고 그런 소리 하든가. 음, 약간 닭가슴살 느낌도 나. 쫄깃쫄깃. 오동통통. 어, 진짜 쫄깃쫄깃 오동통통이다. 조개가 이렇게, 조개가 살이 크면 이렇게 씹는 맛이 있구나. 조개가 항상 작았잖아요. 막 그 칼국수에 들어있는 조그만 조개, 이런 조개만 먹다가, 와, 이 조개는 진짜 스케일이 다르네. 음, 어우. 아, 우리 떼찌떼찌님 어서오세요. 이하나의 조개 먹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조개 먹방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고양이가 옆에서 난리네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음. 말을 해야 되는데 음. 조개가 너무 커. <laughs> 아, 진짜 최고다. 어떻게 이렇게 크지, 조개가? 그 조개구이집 가면 큰 거 딱 한 개 나오잖아요. 그 한 개 나오는 조개보다 커요. 음. <laughs> 마지막 한 개의 조개를 먹읍시다. 어우, 나 이 조개 진짜 사랑할 것 같아. 이거 그 손님 있잖아. 손님 초대할 때 저처럼 요리 솜씨 없으신 분들은 이런 그냥 재료로 승부하는 요리가 좋거든요. 예를 들면 고기. 굽기, 굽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보통 해산물은 좀 손이 많이 가서 준비 잘 하기 힘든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그냥 이거 사다가요. 그냥 수돗물에 좀 담가놨다가 바로 그냥 끓는 물에 퐁당 해가지고 손님들 오면 앉아갖고 이 조개만 까먹어도 준비 잘했다 그럴걸? 딴 거 필요 없어. 그리고 그 조개 삶은 물에다가 그냥 칼국수만 한번 딱 시중에서 파는 그냥 칼국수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호박만, 애호박만 하나 딱 썰어 넣어가지고 이 조개는 이게 진짜 맛있어. 내가 웬만하면 손 안 쓰려고 그랬는데 오늘 <laughs> 이게 딱 그 새조개 그 맛 아시죠? 쫄깃쫄깃한 맛. 그 맛이에요 이게. 아, 큐브 한 입만 더 주라고 불쌍하다고? 아, 여러분은 제가 좋아요? 큐브가 좋아요? 제가 좋아요? 큐브가 좋아요? 아, 제, 저보다 큐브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됐죠? 자, 큐브 한 입 줬어요. 음, 큐브 한 입 줬습니다. 어우. 음. 와. 배부르다. 일 인분이 조개 한 네 개? 제가 볼 때는 일 인분 조개 네 개면, 네 개, 다섯 개면 한 명 배부릅니다. 와. 웅피조개. 아, 그냥 곰처럼 크네, 그냥. 곰발바닥 같이 크네. 네, 웅피조개 먹방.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설거지는 누가 하지, 근데? 아, 큐브가 설거지도 할 줄 아는 고양이였으면 참 좋겠다. 아, 그러면 내가 진짜 큐브를 키울 맛이 날 텐데. 그죠?